안녕하세요. 디커덕후 나실장입니다. 오늘은 맥세이프가 적용된 Falcam 3A11 magnetic 거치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에 내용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파우치가 하나 있고요. 설명서와 보증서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제품이 있습니다. 제품이 이렇게 생겼는데 크게 두 부분으로 분리가 됩니다. 하나는 요 3A11 제품 본체와 3M 스티커가 붙어있는 밑에 거치대, 이렇게 지금 두 개로 나뉘거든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Falcam 케이지 윗부분에 F22라고 적혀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내지는 F22가 적용되어 있는 모든 거치 쪽에 쉽게 장착할 수 있다 입니다. 구조가 간단하고 설명할 것도 간단합니다. 근데 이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저는 어떻게 응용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F22가 적용되어 있는 요런 케이지의 F22 홀더에다가 딱 장착하고 스마트폰을 딱 붙여주면은 스마트폰 앱으로 무선 모니터링 할 때 굉장히 잘 사용할 수 있겠죠. <laughs> 생각보다 마그네틱은 견고합니다. 그래서 잘 붙어요. 오히려 붙여놓고 조절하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이 마그네틱 부분은 굉장히 뻑뻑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알파 6700과 아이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구형 아이폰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마그네틱 링을 하나 더 붙여줬습니다. 크리에이터스 앱. 자, 이렇게 카메라하고 아이폰이 이렇게 연결이 됐고, 짠! 하고 붙이면은 굉장히 손쉬운 무선 모니터링, 그러면서도 웨이스트 레벨로 딱 촬영할 때 굉장히 편한 그 각이 나옵니다. 내려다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보면서 진행을 할 수도 있고, 메뉴에서 미러 모드를 켬으로 해놓고 나를 보면서 촬영을 할 수도 있겠죠. 이 장치 자체는 앞으로도 열 수 있지만 뒤로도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보고 촬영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짠! 이런 식으로 레코딩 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을 때 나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이 부분에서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겠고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겠는데, 예를 들어서 옆에다가 모니터를 두고 촬영을 할 때랑 위에다가 모니터링을 두고 할 때는 분명한 차이가 있거든요. 이 모니터는 다른 사람을 보게 하면서 나는 이 부분에서 셀피 촬영을 할 때 요 3A11 제품이 있으면은 생각보다 안전하게 나를 셀피로 촬영할 때 아이폰으로 나를 모니터링 할 수 있다. 그 부분에 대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별걸 다 붙일 수 있습니다. 저는 요거를 제 쪽으로 놓고 보는 것보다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연결하거든요. 이쪽에 이제 자석이 붙는 부분인데, 이 상태에서 이런 외장 배터리에다가 마그네틱 링을 붙여가지고 USB 이렇게 해서 외장 배터리 USB로 카메라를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솔루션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것 중에 잘 사용했던 거는 이런 알리에서 파는 10W짜리 LED 조명들이 있습니다. 전원 키면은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것도 가벼워요. 여기에도 이제 마그네틱 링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다가 놓고 짠! 그래서 영상 촬영할 때 요 Falcam 3A11 높이 조절도 되니까 영상 촬영할 때 조명을 붙여서 쓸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LED 조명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편이긴 한데 이 외장 배터리가 지금 훨씬 무겁거든요. 2만짜리인데 핸드폰보다 좀 더 무거운데 이 정도 무게면은 웬만한 건 다 붙고 생각보다 떨어지진 않습니다. 마그네틱 자체는 굉장히 강력한 것이 들어있어 가지고 이게 떼는 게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LED 조명 같은 거 붙여가지고 사용할 때도 생각보다 편하다. 그리고 얘하고 동봉되어 있는 요 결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F22로 결착되는 요 부분이 생각보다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요런 작은 삼각대 있죠. 삼각대에다가 돌려서 끼운 다음에 얘를 떼서 작은 삼각대에다가 3A12를 결착을 하는 겁니다. 펼쳐서 요 조명을 설치를 해서 작은 조명 스탠드로 사용을 할 수도 있겠네요. 이 부분에서 여러 가지 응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겠죠. 조명을 빼고 짠! 이렇게 촬영을 할 때 아이폰이나 다른 태블릿을 연결해 가지고 무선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촬영할 때 생각보다 잘 썼었습니다. 요 자체로 약간 셀피, 이렇게 셀카봉처럼 요 자체로 저를 촬영할 때도 생각보다 괜찮았었어요. 아니요, 요 3A11 자체를 셀피봉으로 사용을 할 때도 마그네틱이 견고하기 때문에 핸드폰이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제가 굉장히 만족했던 거는 이 자체의 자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하다는 거였거든요. 요런 7인치대의 태블릿들도 생각보다 견고하게 붙습니다. 짠! 7인치대의 태블릿으로도 웨이스트 레벨로 촬영을 할 때 생각보다 괜찮았다. 이런 부분들도 저는 잘 썼던 기능들이었어요. 요 Falcam 케이지들 보면은 왼쪽 오른쪽에도 다 F22 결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옆에다가 붙여놓고 조명을 옆에다가 놓고 사용을 한다든지, 세로 촬영 거치하고 세로 촬영을 할 때도 이런 조명들을 놓고 촬영할 때도 생각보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이 Falcam 케이지들 보면은 요 밑부분에 F38하고 F22가 같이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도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뭔가 좀 굉장히 이상한 모양이긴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다. 밑에서 조명 들어가야 될 경우들도 있습니다. 위에다가 다른 것들을 장착할 때는 조명이 밑에서 들어가야 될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F22가 아래, 왼쪽, 위쪽, 그리고 오른쪽에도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영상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인물을 굉장히 가까이 찍는다. 근데 사방에 LED 칼라 조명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연출 촬영을 한다면은 이 카메라에다가 3A11 제품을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F22 magnetic 거치대에 괜찮았던 점은 예를 들어서 요 자체로 작은 조명 스탠드를 써야 될 때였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 조명을 전체를 다 끄고 카메라를 비춰야 되는 그런 상황일 때 이 작은 조명을 위해서 스탠드가 필요할 때 3A11 magnetic 제품이 있으면은 작은 삼각대에다가 연결해서 조명을 비추면서 쓸 수도 있겠죠. 이런 분위기들이 필요한 상황들이 있어요. 이런 다양한 조명에 대한 니즈나 상황들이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마그네틱이 붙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 관절 부분에서는 조금씩 장력이 약할 수도 있는데 마그네틱 자체는 웬만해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그네틱이 떨어질까봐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요 옆에 장력을 조절할 수 있게 나사가 있긴 한데 조이다가 야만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조심해서 <laughs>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쾌한 생각에서 제품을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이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잠깐 해봤고요. 제품을 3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 사용하고 <laughs> 이번에는 포장을 뜯지 않은 이 3A11 제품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눠보려고 하니까요. 3A11 제품 필요하신 구독자분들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추첨해가지고 두 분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Falcam F22 적용되어 있는 마그네틱 맥세이프 거치대 3A11 제품 한번 여러 방면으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해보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라가십시오, 감독님. 그리고 다음 영상 예고하겠습니다. 얍, 얍. 네, 난라이트 파보 튜브입니다. 제 근황이라면은 일도 없는데 좀 바빴습니다. 최근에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선정된 것도 있고, 기존의 방식으로 영상이나 제작에 대해서 외주를 받는 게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어떤 스타트업에 합류해가지고 영상을 제작을 하기로 지금 계약 직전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좀 고민을 하고 있고, 그래도 유튜브 채널 자체는 계속 열심히 해야 되니까 구독해주시는 감독님들께 다양한 정보 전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